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차 리뷰가 아닌 제가 신발을 하나 샀어요. 예, 크림이라는 저도 처음 사봐가지고 정품을 보증해주고 뭐 품질을 보증해주는 그런 업체에서 이제 구매를 했고, 신발은 뉴발란스 990 v5. 예, 제 신발 사이즈는 280mm입니다. 예. 자, 지금 아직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핸드폰을 들고 사진 찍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 언박싱을 처음으로 한번 찍어보려고, 여기 지금 주소가 나와서 주소 좀 가릴게요. 예, 처음 찍어보려고 제가 지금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도 지금 처음 뜯어보는 거라서 저도 지금 뜯으면서 한번 검수를 해봐야 돼요. 자, 언박싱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크림에서 검증을 하고 합격, 불합격이 있어요. 그래서 합격을 했더라도 이제 소비자가 직접 받아서 한번 까보면 불량, 좀 뭐지, 오염이나 이런 게 나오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받은 다음에 무작정 크림만 믿고 신으면 안 되고, 자, 잘 봐줘야 됩니다. 따다다다단. 이렇게 뽁뽁이가 있고요. 네. 오! 아, 이렇게 비닐로 싸져 있네. 이게 제가 알기로는 새 건가 아예? 새 건가? 어? 아니, 새 건가? 이거 비닐이 이렇게 포장되어 있네요. 이게 크림에서 포장한 걸까요? 아니면 그 판매자분이 새 거, 이게 크림이, 그러니까 저처럼 일반인이 신발을 이제 만약에 어디서 샀거나 아니면 어디서 구해가지고 이제 이거를 크림에다가 판다고 올려요. 그러면 이제 저처럼 이제 산다는 사람이 나오면은 그 사람이 크림한테 이제 택배를 보내요. 그런 다음에 이제 크림에서 검수하고 저한테 보내는 건데, 저도 지금 크림 이거 처음 사봐가지고 저는 그래서 이거 그 뭐지? 저처럼 이제 일반인 판매자가 한번 열어보고, 그러니까 새 거긴 새 건데 한 번도 안, 그러니까 중고는 안 돼요. 한 번도 안 신은 건데 그 열어는 봤다고 생각했는데 이거 완전 새 거를 보낸 건가? 이러면 좋겠는데. 이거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크림에서 주문하면은 이렇게 비닐 씌워져서 오는지, 아니면은 판매자분이 처음부터 새 거였는지. 자, 자, 뉴발란스 이렇게 있고요. 자, 뉴발란스. 이건 영어가 네. 영어가 이렇게 있네요. 네. 10 사이즈 D standard고요. 이게 가장 노멀한 모드라고 하더라고요. 예. 뭐 유럽 사이즈로는 44, 10, 저는 10 사이즈 280입니다. 예, 여기 보이시죠? 99 M990 GLO. 자, 뜯어보겠습니다. 아, 아깝다. 항상 이렇게 뜯을 때 설레죠. 아, 이거 어디 고정을 시켰으면 좋겠는데 제가 지금 두두두두두. 발이 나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 죄송합니다. 제가 아직 전문 유튜버가 아니라서. 예. 뜯었고, 저 박스를 보면은 일단 박스 먼저 볼게요. 박스 보면 이렇게 흠집이 조금씩 이렇게 나 있어요. 근데 뭐 이 정도면 양호한 것 같고, 박스를 뜯었고 밑에도 괜찮죠? 자, 뚜껑을 한번 열어볼게요. 제가 원래 이런 거 안 사다가 한번 이제 사보고 싶어가지고 샀는데 개봉. 아, 이렇게 이거는 크림에서 주는 것 같네요. 네, 크림 돼 있고 열어볼까요? 잠시만요. 아, 그냥 이런 게 있네요. 뭐 이런 게 있네요. 뭐 뭔지 모르겠습니다. 네, 크림. 이거 왜 접혀있지? 반? 뭐 그건 뭐 안 중요하니까. 자, 일단 여기다 놓고. 자, 이게 신발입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일단 포장 같은 거나 크림에서 했을 것 같아요. 뭔가 느낌이. 자, 일단은 오른쪽 다라다라다 이렇게 택도 다 붙어 있어요. 완전 새 거네. 네, 택도 다 붙어 있고. 어? 신발끈 어디있지? 신발끈 어디 있어요? 어? 신발끈 어딨지? 뭐야, 신발끈. 뉴발란스 카드죠? 조금 낡았어요. 어? 신발끈이 없는데?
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아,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아니, 여기 봤을 때 그 뭐지, 종이 이렇게 감싸져 있어가지고 신발끈 없는 줄 알았어요. 아, 죄송합니다. 예, 혼란을 일으켜서 죄송합니다. 자, 이거 뉴발란스 카드 같은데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 한번 열었던 흔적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뭐 보증서 같은 거죠? 정품 확인 카드로 제품 구입부터 1년간 부주의로 수선을 무상 수선됩니다. 뭐 언제 구입했다 이런 거 없네요. 네, 다시 넣어놓고, 네, 여기다 놓고, 자, 뉴발란스 이게 정가가 23만 9천원이에요. 근데 제가 이거 크림에서 21만 5천원에 샀거든요. 그냥 그 뭐지? 원래 이거 제가 사고 싶은 가격에 올릴 수도 있는데 즉시 구매하려면은 팔려는 사람이 얼마에 팔았다, 얼마에 팔겠다 하는 게 있으면 그걸 바로 사면은 바로 즉시 구매가 되거든요. 저는 즉시 구매를 했습니다. 네, 뉴발란스 이렇게 있고 택도 붙어있네 그대로. 이거 택은 원래 붙어있던 거 맞겠죠? 자, 우선 검수 한번 해볼게요. 자, 왼쪽부터. 아, 이거는 크림에서 주는 거고, 네, 이건 크림에서 주는 거고. 자, 검수해보겠습니다. 한번. 정품인지는 제가 구별을 못하니까 뭐 정품이라고 생각하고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올려놓고. 아, 근데 벌써부터 여기 보시면은 이거 있죠? 이거 있죠? 아, 이거 뭐지? 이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아, 이거 뭐지? 만져지는 촉감은 없는데 이게 뭐 묻었나? 아, 좀 오염이 있는 것 같은데 뭐. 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는 뭐 저는 지금 눈으로 보고 있어가지고 카메라가 아니고, 예, 카메라는 지금 그냥 갖다 대고만 있습니다. 한번 참고해주세요. 아, 여기 또 뭐지? 이거 흰색이 아니라 약간 오염된데 보이세요? 보이시죠? 이 정도는 검수해야 되나? 우선 검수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 우선 1차적으로 자, 뒤에도 깨끗하죠? 이 정도면 오케이. 신발 만드는 과정에서도 이게 이 정도 흠집은 있을 수가 있어요. 아까 여기였죠? 예, 반대편은 없잖아요. 예. 아, 이쁘다. 뉴발란스. 아, 잘 샀네요. 예, 예쁘게 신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차 리뷰로 시작했는데 이렇게 신발 보여드리면은 구독자분들 구독 취소하시는 거 아니죠? 제가 차 영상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올릴 테니까요. 예, 지켜봐 주세요. 일단 상태는 전체적으로 깨끗해요. 제가 지금 대충 봤는데, 예, 뒷면도 뭐 한 번도 안 신었고, 예, 커버도 이게 그냥 새거 그대로 온 건가? 아, 이 판매자분 한번 만나서 물어보고 싶다. 판매자분한테 그냥 악의 없이. 네, 신발끈 이렇게 있고, 우선 이렇게 됐습니다. 신발이. 예, 신발 됐고, 어떠세요? 이쁘세요? 뉴발란스 좋아하시는 분들, 저는 뉴발란스 한 번도 안 신어봤어요. 예전에 그 중고등학교 때 574가 제일 학생 운동화라고 유행했었잖아요. 사이즈 한번 만나 한번 신어볼게요. 안에 이제 이거 벗어주고, 네, 신발끈 나옵니다. 아, 신발끈 처음에 없는 줄 알고. 우선 양말을 좀 신어야 되니까 잠시만요. 양말 한 짝만 신고 한 짝만 해볼게요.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네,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네, 죄송합니다. 깔창은 원래 깔려있는 것 같고, 한번 신어보겠습니다. 아, 딱 맞아요. 네. 아, 딱 맞아요. 지금 어떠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보시기에 딱 맞지 않아요? 지금 보시면 제가, 자, 이게 벗은 상태고 여기서 신었거든요. 아, 진짜 편하다, 발이. 자, 엄지발가락은 여기, 예, 여기 와요. 여기. 그러니까 여기 딱 끝. 여기 끝. 여기 끝이니까 이 정도 여유 있죠. 네, 여유 있고, 옆에도, 아, 이거 한번 신어볼게요. 예, 죄송합니다. 이거 근데 판매자분이 한번 신호는 봤을라나? 신호는 보셨을까요? 그걸 모르겠네. 이거 크림, 근데 이거 비닐 포장을 크림에서 하는 건지 아니면 비닐 포장 돼 있는 거를 판 건지 그 판매자가 아예 뜯어보지도 않은 건지 모르겠네요. 저 비닐 포장이야 뭐 하는 건 쉬우니까. 자, 지금 신어봤는데, 예, 어떠세요? 예쁘죠? 예. 아, 예쁘네요. 진짜 확실히 예쁘네요. 뒤에도 딱 예쁘네요. 예. 신발끈 좀 묶어 보겠습니다. 아, 조금 뚱뚱한가? 뚱뚱한가? 좀? 내가?
아, 죄송합니다. 예. 이거 영상, 예, 영상 이거 지루하신 분들 이거 뒤로 가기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죄송합니다. 지금 신발끈 묶고 있습니다. 예. 이런 게 원래 좀 능숙한 이제 유튜버분들은 편집을 이제 딱 하셔가지고 바로 신발 신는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예, 그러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 일단 지금 이거 보시려고 기다리고 계시니까 최대한 빨리 묶어볼게요, 한번. 아, 이게 뚱뚱한가? 뭔가? 좀 뚱뚱한 것 같은데? 신발이 좀 뚱뚱한, 혀가 되게 뚱뚱한 것 같아요. 혀가 되게 푹신푹신하게 만들려고 그런 건지 혀가 되게 뚱뚱하네. 여러분들 이거 어디까지 묶는 거예요? 이거 여기까지 묶는 거예요? 하나? 하나만? 지금 이렇게 묶었거든요. 잠시만요. 와, 진짜 편하다. 진짜 편하다. 하나 더 묶을게요. 예, 여기까지. 두 개 묶으면 안 될 것 같고, 예, 하나만. 저는 그냥 리본으로 묶겠습니다. 이거. 예, 뭐 묶는 매듭법 같은 거는 몰라가지고. 아, 이거 택을 좀, 자, 다 묶었습니다. 택을 좀 뗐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놔둬볼게요. 아, 맨발 죄송합니다. 아, 네. 신발 이렇게 신었고요. 잠시만요, 좀 걸어볼게요. 와, 이게 키높이가 꽤 있네. 와, 이게 아, 네, 좀 걸어봤는데 아, 진짜 편해요. 신발 진짜 편하고. 양말 좀 벗을게요. 아, 땀이 제가 발이 땀이 많아가지고. 아, 신발 진짜 편하고, 그리고 또 이게 보시면 신발끈을 묶어놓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네, 여기가 좀 밋밋한데 근데 뭐 그건 신발이 다 그렇죠. 예, 이거 제가 묶은 겁니다. 아, 일단 저는 뭐 꽉끈 이런 거 잘 모르고 그냥 편하게 신는 사람이고요. 그냥 저는 원래 발 사이즈가 원래 280이에요. 280이고 이것도 280을 지금 신어보니까 딱 맞고, 예, 280. 이제 이거 꽉끈을 하시려면 뭐 285를 사시거나 하셔야겠죠. 이 플라스틱은 그 뭐 이렇게 발을 잡아주는 용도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사진으로 봤을 때 별론데 실물 보니까 되게 잘 어울려요. 예뻐요. 아, 그리고 이 뉴발란스 N 마크 진짜 영롱하다. 영롱해. 뒤에 V5. 이거 약간 젤리 형태예요. 약간 좀 투명한 그런. 네. 반대편은 아, 신발이 생각보다 크다. 아, 제 발이 커서 그런 거겠죠? 예. 하여튼 딱 미국 마크. 괜찮네요. 이 정도면. 예. 아까 처음에 그 제가 흠집 발견했던 게 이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건데 보시면은 여기는 없잖아요, 흠집이. 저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올라오는 부분이니까 여기는 흠집이 없잖아요. 근데 여기는 흠집이 있죠. 근데 뭐 묻었나? 뭐 묻은 건지 아니면 쓸린 건지 모르겠어요. 근데 뭐 이 정도는 감수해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는. 네, 여기도 뭐 이것도 살짝 뭐 묻은 것 같기도 하고 뭐 괜찮죠, 이 정도면. 아, 근데 진짜 신발, 아, 죄송합니다. 예, 진짜 신발 이쁘다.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저 원래 약간 패션 이런 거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아무거나 했거든요. 근데 한번 이제 좀 관심 좀 갖고 이렇게 신발도 좀 인기 있는 그런 거 사보고, 근데 진짜 사보니까 확실히 예쁘네요, 진짜로. 그리고 여기 이 재질이 되게 푹신푹신한 재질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 재질이 여기까지 지금 있거든요. 이게 지금 바람이 통하나 모르겠어요. 잠시만요. 지금 이게 제가 손을 집어넣었거든요. 되게 푹신푹신해요. 푹신푹신. 근데 이거 여름에도 많이 신나? 여름엔 좀 덥지 않을까요? 좀 두껍네, 이게. 좀 두껍네. 근데 뭐 여름에도 신나 이거?
여름에 운동화로 이거 신나? 뭐 약간 이제 스웨이드 재질이라서 따뜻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겨울, 여름엔 좀 못 신을 것 같아요. 하여튼 뭐 그럼 날씨가 중요한가요? 계절이 중요한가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자, 제대로 한번 마지막으로 찍어드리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예. 뉴발란스 990 v5 언박싱이었습니다. 예. 예, 예쁘네요. 이건 회색이에요. 회색. 검정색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이거는 회색입니다. 네, 택을 넘기고, 예. 아, 예쁘죠? 예쁘네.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예.